여러분 반갑습니다. 부자가 되는 숨은 종목 매매 기법을 찾아드리는 부자주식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호재 공시 나오기 전 돌파 종목 잡기입니다. 저번 직전 매매 기법 동영상에서 어, 대기권 돌파 종목 찾기로 삼성전기를 설명드렸는데 돌파 매매 기법이 맞아떨어지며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. 약속이나 한 듯이 호재가 쏟아지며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 똑같은 공식으로 호재가 나오기 전 종목 잡기 통해 복습하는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장 초반 카페에서 설명드렸던 실리콘웍스가 그 주인공입니다. 자, 지금 화면에 실리콘웍스 홈페이지가 떠 있죠. 네, 오늘 제가 카페에서 이 퍼센트대 주가에 큰 움직임이 없을 때 어, 실리콘웍스를 잡아드렸는데, 자, 이렇게 장중 호재가 나오면서 종가가 최고가로 마감하였죠. 어, 이 퍼센트대 잡았어도 어, 삼 퍼센트 이상, 종가가 육 퍼센트에 마감했기 때문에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면서 어, 추세를 어, 잡아갈 수 있는 그런 타이밍에 어, 주-, 매매 기법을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. 이 퍼센트대 큰, 차, 큰 움직임이 없을 때, 어, 잡았는데 약속이나 한 듯이 어, 어닝 서프라이즈 공시, 공시가 어, 보시는 것처럼 오후 두 시 오십일 분 거의 장막판에 나오면서 시장이, 어, 종목이 급등하며 최저, 최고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시간의 사-, 시장에서도 그 상승 추세가 이어가면서 상승 마감하였는데, 어, 수익 나는 매매 기법이나 공식은 종목은 달라도 일정한 원칙에 따라 매수했을 때 수익이 난다면 그 기법은 합리적인 매매 기법이라 할 수 있겠죠. 그럼 대기권 돌파 매매 공식, 어, 삼성전기 그대로 실리콘웍스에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말씀드렸던 신고가가 사정권 내 진입했냐? 자, 신고가는 자, 가능하면 오 퍼센트 내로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. 오 퍼센트 내에 진입했냐? 어, 오늘 시가에서 오 퍼센트 내에 진입했냐? 네, 사 퍼센트 내에 진입했죠. 이 정도면 충분히, 어, 노려볼 만하다. 첫 번째, 신고가 사정권 내 진입 만족했습니다. 두 번째, 대기권, 즉 신고가 돌파를 할 때 돌파 가능할 만한 연료라 말하죠. 수급이 들어왔냐. 자, 보시는 것처럼 개인은 매도를 하고 기관 외국인이 쌍끌이 대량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. 충분히 대기권 돌파를 할 만한 연료, 즉 수급이 들어왔다. 그러면 이렇게 이 수급을 장중에 어떻게 하고 확인하냐 보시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움 기준 공일구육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량 체결 매수 매도가 나오게 됩니다. 아, 단순하게 빨간색 오천만 원 이상의 빨간색 매수세가 맞냐, 빨간색 그래프가 파란색을 압도하냐, 이것만 보시면 보통 이렇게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나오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어렵지 않게 신고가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신고가 돌파가 나왔죠. 세 번째 중요한 조건이죠. 갭 상승 없이 최고, 최대 매물대를, 매물대를 음, 돌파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자, 매물대가 보이시 베이지색 그래프, 이게 매물대인데 이미 전일 종가에서 돌파한 해놓은 상태였고 전일 종가와 큰 차이 없이 시가가 마이너스 영 점 사일 퍼센트죠. 그래서 갭 상승이 없었다는 거죠. 전일 종가와 비슷한 가격에서 장대 양봉으로 매물대를 돌파 위에서 어, 신고가를 돌파를 나왔기 때문에 세 가지 조건, 자, 신고가, 사정권 내 진입, 대기권 돌파 가능한 수급, 그리고 갭 상승 없이 최대 매물대 돌파. 자, 이렇게 모두 조건을 만족하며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시간 외에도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. 자, 삼성전기에서 이어서 실리콘웍스도 충분히 똑같이 적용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어, 매매 기법이라 이렇게 확인하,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부자주식 브리핑 종목은 실리콘웍스였고 어, 돌, 대기권 돌파 매매 그대로 적용이 가능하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떤가요? 공식에 따라 주가가 움직였고 어렵지 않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매매 기법이었습니다. 자, 또 다른 유용한 매매 기법이 없냐고 물으신다면 오른쪽 상단 보시면 자, 에이티엠 카페 점 케이알 보이시죠? 자, 에이티엠 카페 점 케이알로 방문하시면 어, 이렇게 저희 주식인 대한민국 최고 주식인 카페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또 다른 매매 기법 그리고 종목 분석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투자 성공 실패담, 투자 노하우 공유 이런 이런 카테고리에 가서 보실 수가 있고, 종목 분석은 동메달, 은메달, 금메달 이렇게 다이아몬드 리포트까지 다 활동 정도에 따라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데 네, 주식 종목 질문방, 주식 유무 우소요 이런 카테고리를 통해서 다른 회원님들과도 충분히 소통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어려운 시장, 주식시장에서 고생 많으셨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질 드릴 부자 주식이었습니다.